안녕하세요. 후루추의 사나래인데요. 오늘은 저희 설날 이벤트로 나온 스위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. 박스는 좀 큰 예쁜 포장으로 돼 있고 선물 주기 참 좋고, 그 다음에 스위티는 이스라엘에서 재배한 과일이라 당도가 무척 달고 크기도 꽤 큰 특대 상품으로 나왔어요. 크게 보시면은 제 손바닥보다 더 크죠. 그래서 이거는 선물 주기 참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. 특히 보시면은 이쪽에 스티커 보시면은 이게 정품을 나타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스티커를 통해 가지고 찾아볼 수 있는 거는 고급 상품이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. 총 이 상품에는 6개의 과가 들어가 있는데 이 6개가 특대과이기 때문에 다른 마트에서 파는 것보다 좀 더 확실히 가격 경쟁력 있게 구매하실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. 패키지도 깔끔하게 돼 있어 가지고 택배를 받으신 다음에 손잡이가 있어요. 이쪽 뒤쪽에 이 뒤쪽 손잡이를 잡고 가시면 참 편하죠. 이상 스위티 상자에 대한, 스위티 과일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